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에 관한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난 angela Merakel과 독일 사회의 지금 어떤 면모를 보여줍니다. 예. 자, German women find symbol. 심볼은 찾았습니다. 그러나 구세주, savior는 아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angela Merakel에서 어떤 상징성은 찾았지만 savior, 뭐 구세주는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그죠? 자, 기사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 사진이 보이네요. 그죠? 독일 성 사진이 보입니다. A generation of young girl Germany. 예. 이제 그 젊은 우리 독일 사람들이 자라는데요. 한 여성이 가장 높은 고위 관직에 있는 거죠. angela Merakel을 말하는 거죠. angela Merakel in the campaign of posterior rear 후면이라는 거죠. The world 회피, shun이라는 건 회피하다, 단어를 피했다, 여성주의자라는 단어를 피했다라는 걸 말합니다. 재밌는 기사 같습니다. 자, 저도 독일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심이 많은 나라입니다. 네, 자, 그죠? 메르켈 총리가 2005년도에 처음으로 선출되었을 때 딱 9살이었네요. 그죠? 누가요? 크리스틴 아프트 마크가요. 정말로 기억할 수 없습니다. 언제요? 독일이 어떤 남자의 독일이 지도자 역할을 했던 때를 기억 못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9살 때 벌써 여자가 총리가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그죠? 이제 21살이 되었고, The Wind Energy, Wind Energy의 apprentice는 뭐 견습공 같은 견습생을 말합니다. 예, 북서쪽에 있는 회사네요. 그죠? 어렵다는 거죠. 상상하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Find it hard, 가주어 진주어이죠. 상상하는 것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뭐를요? 남자 총리를 상상하지 못한다는 거죠. 또는 또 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요. Female boss를 상상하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죠? 남자 총리도 불가능하지만 회사에서 여자 사장이 또 보기 힘들다는 그런 사회고 가고 있다는 거죠. 이제 메르켈의 총리라서 국일 사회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지만 이상하게 다른 그러면 일반 회사에서도 여자가 높은 자리에 많이 챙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그 반대의 현상이 나타난다는 걸 지금 이제 약간 역설적으로 기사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죠? 내 또래에 수많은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angela Merakel이 있습니다. 그죠? 최근에 classroom debate에 debate 수업에서 말했네요. 그죠? 9월 4, 24일 날 있을 선거죠. 그죠? 아마 네 번째 임기, first term 네 번째 임기에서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메르켈이 9월 24일 날 승리에 다시 에서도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죠. 그죠? 그죠? 내 수준의 여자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메르켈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는 많은 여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angela Merakel처럼 훌륭한 여자가 있고 나처럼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있고 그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그런 many women이 없다라는 걸 말합니다. 네. 자, 12년 동안요. 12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우먼에 의해서 리더되어 통치되어 온, 그죠? 독일이 여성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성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거 캠페인 동안에 그리고 그 이전에 것도 그랬고요. 메르켈이 페미니스트라는 단어를 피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녀는 좀처럼 있다 하더라도 좀처럼 공공연하게 promote, 뭐 제창하다 구호를 내걸지 않았다는 겁니다. 무슨 문제를요? 여성을 위한 advance 진전, 그죠? 여성의 진전에 대해서 어떤 메르켈이 좀처럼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독일에서 여성은 많이 진보하지 못했습니다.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여성의 어떤 그런 위치랄까 여러 가지 통합적인 걸 말하겠죠. 그죠? 네. 심지어 정치에 있어서도, 그죠? 더 수상이, 그죠? 롤 모델을 보여줬다는 거죠. 많은 사람에게, 그죠? 그리고 선서, 서약하였습니다. 그죠? 어떤 성적으로 균형을 이루는, 성적으로 남성, 여성 균형을 이루는 내각을 구성하기로, 지명하기로 서약은 했다는 거죠. 다시 선출이 되면. 그러나 의회에서의 여성의 수는 분명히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죠? 일요일부터 거의 일주일 동안에, 그죠? 일주일에, 일요일부터 일주에 있을 어떤 뭐 선거의 결과 어떻게 되든 간에 아마 여성의 숫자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상한 모순이라는 겁니다. 메르켈이 구현하입니다. 구현합니다. 보여줍니다. 나타냅니다. 그죠? 전 세계에 있는 여성들이, 그죠? 전 세계에 있는 여성들이 성취하고 싶어하는, 희망하는 것들을 구현합니다. 그러나 독일의 나머지는요, 대부분 나머지 독일, 그 독일의 나머지는 좀처럼 거의 catch up, 따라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따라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메르켈이 어떤 전 세계 여성이 어떻게 역할을 해줘야 되는지 보여주지만 독일에서 안 된다는 겁니다. 독일 사람들이 그걸 따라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젊은 독일 사람들 세대가 자랐는데요. 한 여성이 가장 높은 관직에 있는 것을 그런 상태에서 자랐다는 거죠. 애들은 부모님에게 묻습니다. 남자도 boy가 chancellor, 총리가 될 수 있는지를 묻는다는 거죠. Male rivalry, male rivalry 막 다루다 겨루다는 겁니다. 네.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메르켈에 대항해서. 예. 그러나 메르켈의 unexcitable, 좀처럼 흥분하지 않고 아주 deliberative, 아주 주도 면밀하고 사려 깊은 스타일이 first banging swagger, 그죠? 첫 번째 방아쇠를 땡겼다는 겁니다. 그죠? 과거 그러니까 메르켈의 이러한 면모가 상당히 인기를 끌었다는 걸 말하는 거죠. 이 swagger라는 것은요, 뭐 뽐냄이 걷다, 활보하다는 이런 걸 말합니다. predecessor는 전임자를 말합니다. 전임자. 그러니까 그녀의 전임자들이 활보를 긋고 하는 아주 폼내는 그런 모습들을 뭐로 만들었나 그러면 과거의 패러디, 옛날에나 있을 법한 그런 우스운 이야기로 만들어 버렸다는 거죠. 메르켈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네. unexcitable는 뭐 좀처럼 쉽게 흥분하지 않는, deliberative는 아주 주도 면밀한, 신중한 뭐 이런 뜻입니다. 자, 그죠? 그 나라 독일에서 가장 잘 알려진 여성주의자 앨리스 슈와그저가 이런 식으로 인용하였습니다. 말하에 put it this 이런 식으로 말하였습니다. 읊었습니다. 2005년 이래로 어린 소녀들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내가 hairdresser가 돼야 하나요? 또는 총리가 되어야 하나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hairdresser 아니면 총리. 아니 뭐 어떻게 보면 약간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그런 신분의 차이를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러나, 여기 물어보아라. 물어보아라. 나머지 14명 견습생들, 그녀 반에는, 그죠? 물어봐. 얘들에게 물어보고 물어보라는 겁니다. 그죠?
얼마나 지방에 있는 회사들의 많은 얼마나 많은 지방 회사들이 그들을 훈련시키는 그런 많은 지방에 있는 동네에 있는 회사들이, 그죠? 회사들이 여자에 의해서 운영되는지를, 여기 run은 운영되는 뜻입니다. 그런 지방의 회사들이 이제 뭐 마가린을, 네, 마가린에부터 모빌리티 스쿠터를 만드는 그런 중소 어떤 중형 중경 규모의 회사라는 거죠. 예. 물어보면은 손이 한 손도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거의 이제 높은 사람이 없다라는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예, 아주 재밌는 기사죠. 메르켈은 총리인데, 네, 계속.